화성 봉담에 있는 화성시민대학의 이색 전시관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. 우리 선조들의 미학이 담긴 달 항아리를 선보이는 전시관인데요. 국내외에서 각광받는 유명 도예가 서영기 작가의 작품 백여 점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임세혁 기자가 전합니다.
제목처럼 보고 있기만 해도 마음이 평안해지는 느낌의 작품입니다. 백자에 색상과 문양을 입혔습니다. 밤하늘의 무수한 별을 떠오르게 하는 작품도 있습니다. 이 작품 역시 서정적인 제목이 인상적입니다. 화성시가 화성시민대학 일 층에 달항아리 전시관을 조성하고 문을 열었습니다. 국내외에서 유명한 도예가이자 경기대 예술대 교수인 서영기 작가가 화성시와 인연이 닿아 작품들을 기증하면서 전시관 조성으로 이어지게 된 겁니다.
서영기 달항아리 전시관은 도예가 서영기 작가가 달항아리 작품 백이십사 점을 화성시에 기증하면서 조성하게 되었습니다. 전시관 조성으로 우리나라를 넘어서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달항아리의 미학을 가까운 곳에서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.
달항아리란 말 그대로 그 모양이 마치 둥근 달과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동서양을 막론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전시관에서는 예순이 넘는 나이까지 한평생 달항아리의 모든 것을 쏟아온 작가의 인생과 열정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
서영기 작가는 도자 예술을 통해서 전통성과 독창성을 추구하고 기하학적인 도형과 정형화되지 않는 점, 선, 면의 추상 표현주의를 통해 형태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표현해오고 있습니다. 이러한 점을 감상 포인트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달항아리를 멍하니 바라보며 힐링한다는 의미의 달멍이라는 말까지 있는 요즘 무료로 달멍을 즐겨볼 수 있는 기회. 전시관은 매주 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관람이 가능합니다. Btv뉴스 임세혁입니다.